차츰 레벨과 스펙이 올라가면서 고급 방어구에서 희귀 방어구로 교체를 하고 계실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각 부위별 고민이 될 만한 희귀 방어구 선택에 대해서 몇 가지만 이야기할까 합니다. 제가 격수이다 보니 지팡이와 오브 클래스, 오브 클래스는 제외하고 근거리와 원거리 격수 클래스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희귀 제작 레시피를 제작으로 레시피로 성공을 만약에 했다면은 가장 첫 번째로 음, 어떤 방어구를 맞출까 많이 고민을 하실 텐데, 저는 개인적으로 장갑을 맞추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음, 장갑, 다른 부위의 방어구는 다이아 여력과 취향에 따라 선택지가 많이 있지만 장갑만큼은 무과금이시더라도 푸른 늑대의 장갑을 맞춰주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는데요. 어, 이 푸른 늑대의 장갑이 일 강화가 될 때마다 일 퍼센트의 치명타 옵션이 붙기 때문에 다른 장갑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좋은 옵션을 챙길 수가 있어서 장갑만큼은 푸른 늑대 장갑으로 곧바로 맞춰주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상의와 하의입니다. 어, 일 순위로 당연히 추천드리는 거는 어, 장갑과 마찬가지로 푸른 늑대인데요. 희귀 제작 레시피가 있다 하더라도 이것 같은 경우는 있다 하더라도 요 같은 경우는 제작 비용이 대략 한 천 다이아의 제작 비용이 있으니까는 요거를 감안하셔서 음, 제작을 하셔야 되고요. 거래소에는 아주 비싸게 판매가 되기 때문에 각인으로 제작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뭐 하의, 어, 상의와 마찬가지로 하의 역시 다이아 여유가 있다면 푸른 늑대가 일 순위가 되겠지만 음, 무과금이시라면 상대적으로 저렴한 풀 플레이트로 맞춰주셔야 되겠죠. 어, 풀 플레이트 같은 경우는 푸른 늑대와 다르게 제작 재료가 조금 구하기가 쉬운 것들이기 때문에 누구나 충분히 만들 수가 있으니까 다이아가 없어도 어, 큰 걱정 없이 제작이 가능합니다. 하의와는 다르게 어, 상의 같은 경우는 선택할 수 있는 범위가 넓은 편인데 이번에 업데이트가 되면서 어, 전격의 레더 메일이 추가가 됐죠. 본인이 무과금 농사꾼 활 클래스라면은 고민하지 말고 전격의 레더 메일을 제작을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무과금 근거리 격수분들은 시르노엔의 흉갑, 그리고 또는 스킬 저항이 붙어있는 full plate armor, 이 두 개 중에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자사만 하는 농사꾼은 제 개인적으로는 시르노엔의 흉갑을 착용을 하셔가지고 기본 방어를 높여주는 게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세 번째로는 투구입니다. 풀 플레이트 헬멧, 부담 없이 이제 제작이 가능하기에 이건 역시도 무과금 유저가 선택할 수 있는 가장 현명한 방어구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거래소 평균 거래 단가도 약 오백에서 칠백 다이아로 저렴하니까 어, 무과금으로 플레이를 하신다면은 가장 첫 번째로 맞출 수 있는 좋은 희귀 방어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푸른 늑대의 헬멧도 있는데 이건 역시 뭐 상위나 하위나 마찬가지로 제작이 되지만 실렌의 gemstone과 현자의 돌이라는 재료가 더 들어가다 보니까는 어, 저희 서버 기준으로 본다면 한 개 제작 비용이 약 천 다이아가 들어가요. 이 투구의 경우는 피브이피를 즐기거나 아니면 뭐 다이아가 좀 여유가 있는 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방어구라 생각이 되고, 무과금 유저분들이시라면은 그다지 추천을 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또 이 두 가지의 헬멧 외에 또 파열의 투구라는 게 있죠. 파열의 투구 같은 경우는 제작이 불가능하고 거래소에서만 구입을 할 수 있는데, 사냥으로 얻을 수만 있다면은 뭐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은 사냥으로 얻기는 조금 힘들겠죠. 저희 서버 거래소 기준으로 약 천팔백 다이아 정도의 거래가 되는데, 다이아가 여유만 있다면 세 가지의 투구 중에서는 기본 옵션이 가장 좋기에 자사 효율로는 가장 좋은 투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다이아가 여유가 있다면은 어, 당연히 첫 번째로 파열의 투구를 착용하시는 게 좋겠죠. 자, 그리고 네 번째로 망토입니다. 자사만 한다면은 일 순위는 당연히 셀레멘더의 망토이겠죠. 셀레멘더의 망토는 어, 가격이 조금 비싼 편이니까 무과금 분들이시라면은 개인적으로는 성령의 망토나 운디네, 운디네의 망토 중에서 클래스에 알맞는 옵션이 있는 망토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 외에 메두사의 망토 같은 경우는 피브이피를 하지 않는다면은 뭐 거의 필요가 없는 옵션들이기 때문에 그냥 요거 같은 경우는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게 있다는 걸. 음, 여유만 있다면은 사실 망토의 경우는 각자 플레이 스타일에, 막, 스타일에 맞게끔 여러 가지를 가지고 바꿔가면서 사용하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어, 제가 오늘 말씀드린 것 외에 뭐 또 신발이 있죠. 신발 같은 경우는 각자의 취향과 클래스에 맞는 옵션으로 어, 그냥 선택을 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희귀방어구를 선택을 하는 것은 딱히 정답이 있는 것 같다라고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각자의 스탯 정보를 참고를 하셔가지고 음, 효율적으로 맞추는 게 가장 좋으니까 옵션이 뭐 좋은 값비싼 희귀 방어구만을 고집하기보다는 주로 가는 사냥터와 플레이 스타일을 먼저 파악하시고 한 가지씩 맞춰 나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방어구는 그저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되고, 좀 더 스펙을 효율적으로 올리기 위해서는 자신의 캐릭터를 더욱 세밀하게 관찰을 좀 해서 거기에 맞게끔 방어구를 맞춰주는 것이 일 순위가 돼야 한다는 것을 꼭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